오늘 김미경 권사님 기도하셨는데 기도의 시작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셨다 그랬습니다. 맞습니까? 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을까? 에베소 일 장 사 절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다음입니다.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을 제가 공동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몸을 바치셔서 우리를 모든 죄악에서 건져내시고 깨끗이 씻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선행에 열성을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보혈이 오늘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본받는 삶은 어떠한 삶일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삶입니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며 살아야 할 이유는 우리가 먼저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랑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희생제물로 드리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하는 그 죄 때문에 그 죄를 대신하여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가가와 도요히코라고 하는 일본이 낳은 종교인이 있습니다. 시장 아버지와 기생 어머니에서 태어납니다. 아버지 집에서 살기는 하지만 첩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눈칫밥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본처의 자식들로부터 온갖 멸시를 받습니다. 왜 나를 낳았느냐고 아버지를 원망하며 살았습니다. 하루는 담 모퉁이에서 우두커니 서 있는데 북을 치고 나팔을 불며 지나가는 구세군 전도대를 만납니다.
구세군 전도대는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은 누구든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이때 가가와 도요히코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기생의 아들도 사랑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들이 하는 얘기가 어떠한 죄인도 사랑하십니다. 그 말을 듣고 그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가 쓴 글에 보면 나는 기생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죄의 허물로 죽었고 공중의 권세를 잡은 사람들, 이 사탄 마귀의 종들이었으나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받은 사랑을 주는 사랑으로 전환시켜야 되는 겁니다. 이기적이고 편협적인 사랑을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넓은 사랑, 더 깊은 사랑, 더 높은 사랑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여러분 다 포용하고 품고 사랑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은 무엇일까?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아야 합니다. 음행이라고 하는 게 뭘까? 결혼관계 이외의 모든 부정한 성적인 행동을 말합니다. 더러운 것은 무엇일까? 육체와 정신까지도 포함하는 부정을 이야기합니다. 탐욕이 무엇일까? 다른 사람의 소유를 탐내는 이기주의적인 것을 말합니다. 성경은 특별히 탐욕을 가리켜서 우상숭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돈을 숭배한다는 것은 돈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슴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계십니까? 아니면 탐욕이 여러분의 중심에 있습니까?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둘 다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소개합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지만 오직 하나님, 그 하나님만 예배하게 되면 천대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탐욕 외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우상입니다. 그 모든 우상을 여러분 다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 김준곤 목사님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분은 평소에 이런 지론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무의식, 내 무의식과 꿈속까지 예수 의식화가 된 골수 예수쟁이가 되고 싶다. 일생에 두 번 죽었다 깨어난 경험이 있었는데 그때도 나는 예수의 의식 속에 깨어났으며 나의 언어의 대부분이 예수를 설교했고 내 딸들을 위해 써놓은 한 줄 유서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했고 내 묘비명도 예수일 것이다. 내 목숨이 열두 번 다한다라고 할지라도 더욱더 사랑하고 싶은 분은 예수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속에 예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언어에도 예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는 언어들을 보면 여러분의 생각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페르시아 격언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행해서는 안 될 일은 말을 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해서는 안 될 말이 무엇일까? 오늘 사 절에 보니까 몇 가지로 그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누추함입니다. 이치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어리석은 말입니다. 그냥 비아냥거리는 말입니다. 희롱의 말입니다. 언어를 보면 돌린다는 겁니다. 말을 할 때 빙빙빙빙 돌려서 이야기하는 것. 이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헛된 말이 나옵니다. 헛되다, 텅 비었다는 겁니다. 내용이 없이 그냥 쓸데없이 이야기하는 말을 헛된 말이라고 여러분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말을 주로 사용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이들에게 기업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나라입니다. 불의를 가지고 들어갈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를 더럽게 만드는 세상에는 우리의 입에도 담지 말아야 할, 부르지도 말아야 할 죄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들과 함께 여러분 동고동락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시편의 기자처럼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성화의 최고봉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여러분 거룩한 행진을 중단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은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겁니다. 빛의 자녀들은 세 가지의 열매를 맺습니다. 첫째는 착함의 열매입니다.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인 선을 가리키는 겁니다. 내 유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는 성품, 이게 바로 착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영국의 그 설교의 대가라고 하면 스펄전 목사님을 이야기합니다. 이분은 설교가로도 유명하지만 그 당시에 사회 문제에 여러 가지 깊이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노예 제도를 비판하기도 했고 양로원이나 고아원, 학교 같은 것을 직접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존경받는 목사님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 스펄전 목사 부부가 닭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러면 닭이 알을 낳으면 그 알을 돈을 받고 팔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서 어떤 소문이 나냐면, 아, 목사님 참 욕심장이다, 이런 소문이 나게 됩니다. 자, 시간이 흘러서 스펄전 목사의 사모님이 돌아가십니다. 그 이후에 왜 이 닭을, 알을 돈을 받고 팔았는지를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란을 팔아서 그 받은 돈을 가지고 두 명의 늙은 과부의 생활비를 대느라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착함이라고 하는 거 하다 보면 주변에 많은 비난도 있고 눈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비난을 감수하고 끝까지 그 선한 일을 중단하지 않고 하는 것, 이게 바로 빛의 열매입니다. 두 번째, 빛의 열매는 의로움입니다. 디카이오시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보니까 악에서 벗어난 정직하고 성실한 행위를 의미한다, 그렇게 됩니다. 한나라 때 그 순거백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먼 곳 사는 친구를 문병을 갔는데 때 아닌 흉노족이 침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피난 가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이 순거백은 그냥 병든 친구의 그 옆에 앉아서 그냥 앉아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병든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나는 몸이 병들어서 어차피 죽을 거지만 살아있는 너는 빨리 좀 도망가서 목숨을 부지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순거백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네는 어찌 그렇게 섭섭한 말을 하는가? 나 혼자 살라고 의리를 저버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네. 여기서 자네와 함께 생사를 같이 하겠네. 그때 흉노족이 들이닥쳤다고 합니다. 도망치지 않고 자리에 앉아있던 그를 향해서 왜 도망가지 않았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순거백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친구가 중병에 걸려 거동이 불편한데 나 혼자 살겠다고 병든 친구를 죽게 놓아두는 것은 옳지 못한 일입니다. 이 말에 이 흉노족 장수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의롭지 못한 우리가 의로운 나라에 쳐들어왔으니 얼마나 부끄러운 일인가. 그래서 군대를 철수시켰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의로움의 힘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의로움, 하나님의 여러분 정의를 위해서 여러분 어떠한 일이든지 여러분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빛의 열매는 진실함입니다. 이게 원어에 보니까 알레데이아라고 되어 있는데 허시, 허위와 외식에 반대되는 신앙적 진실이다, 이렇게 표현해 놓았습니다. 평생을 기독교 정신에 입각해서 농촌운동 그 개발에 앞장섰던 김영기 장로님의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이분이 일제 말기에 신사 참배에 단 한 번도 응하지 않고 광복을 맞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이 김영기 장로님께서 신사 참배 거부로 인하여 경찰서에 끌려가서 심한 매를 맞았다고 합니다. 그 당시 양주 경찰서의 고등계 주임인 다치라고 하는 일본 형사가 물어봅니다. 왜 당신은 신사 참배를 하지 않는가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김 장로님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신사 참배를 하지만 그것은 억지로 하는 겁니다. 조선 사람이 일본 사람이 될 수 없고 일본 사람이 조선 사람이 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신사 참배한다고 묵령하지만 속으로 천황 폐하를 욕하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니 신사 참배를 하지 않으면 천황도 욕도 먹지 않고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도 하나님께 하나님도 욕되지 않게 하는 것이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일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어, 신사참배를 하지 않고 광복을 맞았다고 합니다. 결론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빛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이 발길이 닿는 곳마다, 여러분의 언어들이 쏟아내는 곳마다 그곳은 천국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오늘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의 열매들을 통하여서 이 땅에 거룩한 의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까지 받은 사랑 나누어 주게 하여 주시고, 더러운 것들은 입 밖에도 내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세상의 빛이 되어 이 땅에 천국의 환한 빛을 세상 가운데 비치는 그러한 빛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